네, 반갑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맨날 옷을 갈아입죠. <laughs> 저만 갈아입는 건 아니죠. 어, 다들 옷을 갈아입는데, 어, 저라는 사람을 바꾸지는 못해요. 음, 무늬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강의를 시작했을 때, 음, 번역 지문도 그와 같다. 맨날 번역 지문이 바뀌지만 그걸 하는 방식은 똑같다. 먼저 지문을 읽어보고 불필요한 단어가 뭐가 있나. 예를 들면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이렇게 하면 our school students라고 하기 쉽지만 그냥 our students 되거든요. 그 학교가 이제 배경일 테니까. 뭐 그렇게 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 읽어봐서 어 주어와 목적어 뭐가 뭘 지문에 질문을 해서 뭐가 뭘 찾고 그 다음에 뭐가 뭘 사이에 필요한 동사를 생각해보고 나머지는 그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된다. 그렇게 정말 많은 번역을 해왔고 오늘도 또 그렇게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우리가 관련 지문을 관찰을 했고요. 타이타닉 호에 승선했던 승객이 쓴 편지가 거래됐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스, 어, 승선했던 승객 그러면 on board the Titanic 이렇게 되지만 사실은 이걸 필요 없이 그냥 Titanic passenger 해도 되죠. 네, 두 개로 아, 두 가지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편지가 오 일 전에 쓰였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대령은 편지를 쓴 대령은 생존, 생존자 중 한 명으로 여기에 등장했다. 인물은 필요 없죠. 등장이란 단어는 appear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어, 그 appear이 뭐 나타나다 이런 단어인데 또 법정에서 쓰면 출두하다가 있습니다. appeared in court. 그러니까 그런 단어는 암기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가 사고에서 살아남아 경험을 담은 책을 했는데 사고에서 살아남은 건 필요가 없죠. 이미 나왔으니까 위에. 그리고 우리가 또 외웠던 표현이 on account of his experience 이렇게 해서 어, 활용을 하면 되겠죠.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letter 처음 나왔으니까. 그다음에 written도 되지만 이런 펜을 동사로 쓴 표현이 있었죠. pen, 그러니까 by a passenger on board the Titanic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요걸 좀 지워버리고 그냥 Titanic passenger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제 팔렸다 이런 단어가 뭐 was sold 이런 단어가 있었어요. For three hundred thousand pounds. 한화는 어, 그 오억은 우리나라는 억이 있지만 영어에는 없죠. one hundred million이에요. 그러니까 five hundred seventy-five million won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그럼 이제 the letter죠. The letter. 언제 쓰였다 이건 데이, 날짜를 밝히는 건 dated라는 단어를 쓰면 돼요. April tenth, nineteen ninety-two was written five days before이죠. 그 다음에 어, 이 지문에서는 타이탄이 계속 나오지만 영어로는 그때 the ship 또는 the steamship 이런 표현을 했는데 the ill-fated 이런 단어가 들어갔었죠. 이거 한번 활용해보고 그 다음에 어, collided with 되고 struck 한 단어로 an iceberg then 침몰 sank. 어, 대령을 먼저 써야겠죠? Colonel Grace가 그 다음에 who wrote 어, this letter 또는 이거를 the piece라고도 그때 표현했었죠. The piece 또는 뭐 the note, 영어 표현에 note 음, 이제 편지인 줄 아는 거죠. 어, one of the survivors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앞에가 wrote가 나왔으니까 동사를 survive로 어, 동사형으로 통일을 시켜주고 survived the sinking 또는 the accident가 appeared 등장했. 그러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한 영화 원래 타이타닉 released in nineteen ninety-eight잖아요. 근데 이것도 빼버리고 in the nineteen ninety-eight film 이렇게 하면 또 어, 좀 정리가 되죠. Appeared in the nineteen ninety-eight film Titanic. 네, 이런 제목은 이렇게 이탈릭체로. 그다음에 그가 집필했던 published가 되는데 그때 영문에서는 he went on to write 계속해서 썼다 이런 표현을 써볼게요. He went on to write.
그 다음에 truth about the Titanic. 이게 동격으로 on account of his experiences 이렇게 쓰면 되겠죠. 또 제목이니까 이탈릭 하고 went on write를 합해서 published 이렇게 하면 되죠. 출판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 영문을 읽고 불필요한 단어를 좀 정리했고 그 다음에 지문에 질문하면서 번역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